하루를 여는 새벽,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 부처님과의 대화로 마음의 평안을 드립니다. 오래도록 함께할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왜 가장 가까운 관계가 가장 아플까요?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세상에서 가장 자연스럽다고 여겨집니다. 태어나는 순간부터 이미 맺어져 있고 선택하지 않았음에도 너무 깊이 얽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관계를 의심하지 않습니다. 사랑해야 한다고 믿고 이해해야 한다고 여기며 끝까지 함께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마음은 종종 다른 말을 합니다. 가장 사랑하는데 가장 서운하고 가장 가까운데 가장 외롭다고 느끼는 순간들. 부모와 자식 사이에서만 유독 깊은 상처가 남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석가모니는 이 질문을 감정으로 풀지 않습니다. 그는 관계를 볼 때 먼저 인연의 성질을 살펴보았습니다. 아무리 깊은 인연이라도 그것이 영원한 소유가 될 수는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부모는 아이를 낳았다는 이유로 아이의 삶에 끝까지 책임이 있다고 느낍니다. 아이가 흔들릴 때마다 마음이 먼저 흔들리고 아이가 아파할 때마다 자신을 탓합니다. 이 마음은 사랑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두려움이 함께 섞여 있습니다. 석가모니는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아이를 사랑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아이의 삶을 대신 살고 있습니까? 이 질문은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그러나 이 아픔은 비난이 아니라 깨어있음의 시작입니다. 사랑은 가까이 있으려는 마음이지만 집착은 놓치지 않으려는 마음입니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아파지는 순간은 이 두 마음이 구분되지 않을 때 시작됩니다. 이 시간은 답을 주기 위한 시간이 아닙니다. 잘하는 부모가 되는 방법을 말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석가모니의 시선으로 이 관계를 조금 다른 각도에서 바라보려 합니다. 가까워서 아픈 것이 아니라 너무 하나가 되려 해서 아픈 것은 아닐지. 이 질문을 품은 채 우리는 말씀 속으로 들어가려 합니다. 부모가 가장 흔히 하는 말 중 하나는 내 아이라는 표현입니다.
이 말은 애정처럼 들리고 책임처럼 느껴지며 너무 자연스러워서 한 번도 의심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석가모니의 시선에서 이 표현은 아주 조심스럽게 다루어집니다. 사랑의 말이 될 수도 있지만 동시에 집착의 씨앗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모든 존재는 어떤 누구의 소유도 아닙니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는 부모를 통해 이 세상에 왔지만 부모의 삶을 대신 살아주기 위해 태어난 존재는 아닙니다. 이 말은 차갑게 들릴 수 있지만 석가모니는 오히려 이 인식이 관계를 더 따뜻하게 만든다고 보았습니다. 부모는 아이를 자신의 일부처럼 느낍니다. 아이의 성공이 곧 자신의 보람이 되고 아이의 실패가 곧 자신의 실패처럼 다가옵니다. 이 마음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동일시는 부모의 마음을 점점 무겁게 만들고 아이의 삶에도 보이지 않는 부담을 남깁니다. 석가모니는 관계를 설명할 때 인연이라는 말을 사용했습니다. 인연이란 잠시 함께 머무는 조건의 만남이지 영원히 소유하는 끈이 아닙니다. 아무리 깊은 인연이라도 각자의 업과 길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부모와 자식 역시 같은 인연의 강 위를 걷지만 같은 방향으로 끝까지 갈 수는 없습니다. 부모가 아이를 내 사람으로 여길수록 아이의 선택은 점점 부모의 기대와 비교되기 시작합니다. 잘했을 때는 안도하고 어긋났을 때는 불안해집니다. 이때부터 사랑은 조건을 갖게 됩니다. 비난하지 않더라도 실망은 자연스럽게 스며듭니다. 석가모니는 집착이 괴로움을 낳는다고 말했습니다. 집착은 반드시 소리나는 통제가 아닙니다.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실망, 설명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기대 역시 집착의 한 모습입니다. 아이는 그것을 정확히 알아차리지 못하더라도 마음의 무게로 느끼게 됩니다. 부모에게 이 장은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디까지가 사랑이고 어디부터가 집착인가? 석가모니는 명확한 선을 긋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상대를 살게 하고 집착은 대신 살아주려 한다고. 아이의 인생은 아이의 것입니다. 이 문장을 머리로는 이해하지만 마음으로 받아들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불교의 수행은 언제나 이 어려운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이해가 아니라 내려놓음의 연습에서 말입니다. 부모가 아이를 내 사람이 아니라 하나의 존재로 보기 시작할 때 관계에는 작은 변화가 생깁니다. 아이의 선택 앞에서 즉각 평가하지 않고 자신의 불안을 먼저 들여다보게 됩니다. 이 짧은 멈춤이 관계를 덜 아프게 만듭니다. 석가모니의 가르침에서 진짜 자비는 소유하지 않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붙잡지 않기에 더 오래 바라볼 수 있고 대신 살지 않기에 진심으로 응원할 수 있습니다. 이 장의 끝에서 우리는 하나의 질문만 남깁니다. 나는 지금 이 아이를 사랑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 삶의 일부로 붙잡고 있는가? 이 질문은 정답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본래 바람에서 시작됩니다. 아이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덜 아프기를 바라는 마음, 조금이라도 편안하기를 바라는 마음. 이 바람은 순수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이 바람은 조용히 형태를 바꿉니다. 잘 되면 좋겠다는 마음이 어느새 이렇게 되어야 한다는 생각으로 굳어집니다. 석가모니는 이 변화를 아주 섬세하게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기대가 악해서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기대가 사랑의 자리에 앉아버린 때 괴로움이 시작된다고 보았습니다. 기대는 미래를 향해 있고 사랑은 지금에 머뭅니다. 이 둘이 섞이는 순간 마음은 현재를 잃기 쉽습니다. 부모의 기대는 대부분 말이 없습니다. 성적이나 성취를 직접 요구하지 않아도 부모의 표정과 침묵 속에 이미 방향이 담겨 있습니다. 아이는 그 방향을 본능처럼 읽어냅니다. 잘했을 때의 안도, 어긋났을 때의 미묘한 거리. 기대는 이렇게 말없이 관계의 공기를 바꿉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집착은 꼭 욕심의 형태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내가 힘들까봐, 괜히 돌아갈까봐라는 걱정 역시 집착이 될 수 있습니다. 그 걱정 속에는 아이의 가능성보다 부모의 불안이 더 크게 자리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석가모니는 기대를 버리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기대를 알아차리라고 말했습니다. 기대가 올라오는 순간 그 기대가 아이를 향한 것인지 아니면 부모 자신의 불안을 달래기 위한 것인지를 살펴보라는 뜻입니다.
이 알아차림이 없으면 사랑은 쉽게 통제가 됩니다. 기대는 종종 비교를 낳습니다. 다른 아이, 다른 길, 다른 선택과의 비교. 비교는 사랑을 서열로 바꾸고 관계를 긴장으로 채웁니다. 아이는 자신이 있는 그대로 환영받고 있는지 아니면 조건을 통과해야 하는지 혼란스러워집니다. 석가모니의 가르침에서 자비는 상대를 평가하지 않는 시선입니다. 잘했을 때도 그렇지 않을 때도 동일한 눈으로 바라보는 마음. 그러나 기대가 커질수록 이 시선은 유지되기 어렵습니다. 마음은 자꾸 미래의 결과로 미끄러집니다. 부모가 기대를 내려놓는다는 것은 무관심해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의 아이를 더 정확히 보는 일입니다. 지금 무엇을 느끼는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무엇에 설레는지, 미래의 성과가 아니라 현재의 상태를 보는 눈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석가모니는 말합니다. 기대가 사라진 자리에 무책임이 남는 것이 아니라 신뢰가 남는다고. 신뢰는 결과를 보장하지 않지만 관계를 숨쉬게 합니다. 아이는 이 숨쉴 공간에서 스스로의 길을 탐색할 용기를 얻습니다. 이 장의 끝에서 우리는 다시 질문 앞에 섭니다. 나는 아이를 사랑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그려놓은 미래를 사랑하고 있는가? 이 질문은 정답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만 마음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조용히 비춰줄 뿐입니다. 이제 다음 장에서는 이렇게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부모의 마음이 어떻게 아이에게 닿는지 그 미묘한 전달의 세계를 더 깊이 살펴보려 합니다. 부모는 종종 말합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고. 실제로 소리를 높이지 않았고 요구를 꺼내지 않았으며 선택을 강요하지 않았다고 느낍니다. 그러나 아이의 마음에는 이미 많은 말이 도착해 있습니다. 말보다 빠르게 전해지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석가모니는 마음이 마음을 만나는 속도를 말보다 앞선다고 보았습니다. 표정, 숨결, 시선, 머뭇거림. 이 모든 것은 의도하지 않아도 전달됩니다. 부모가 불안을 품고 있으면 그 불안은 조용히 아이의 마음에 내려앉습니다.
아이들은 부모의 말을 듣기 전에 먼저 부모의 상태를 읽습니다. 잘 지내고 있는지, 긴장해 있는지, 기대하고 있는지, 실망하고 있는지. 이 읽어냄은 배운 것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해 자연스럽게 익힌 감각입니다. 가장 가까운 어른의 마음을 읽는 능력은 아이에게는 본능에 가깝습니다. 부모가 내가 알아서 해라고 말할 때 그 말의 무게는 상황마다 다릅니다. 진짜로 신뢰에서 나온 말일 수도 있고 체념이나 불안에서 나온 말일 수도 있습니다. 아이는 이 차이를 정확히 구분합니다. 말의 내용보다 말이 나올 때의 마음을 더 크게 느끼기 때문입니다. 불교에서는 업이 말과 행동뿐 아니라 마음에서도 생긴다고 말합니다. 마음의 방향이 이미 결과의 씨앗이 된다는 뜻입니다. 부모가 아이를 걱정하는 마음으로 바라보면 아이는 보호받고 있다고 느끼는 동시에 자신이 불안한 존재라는 메시지를 함께 받게 됩니다. 석가모니는 침묵을 중요하게 여겼지만 모든 침묵이 자비는 아니라고 보았습니다. 어떤 침묵은 기다림이고 어떤 침묵은 회피입니다. 기다림의 침묵은 공간을 열어주지만 회피의 침묵은 거리를 만듭니다. 아이는 이 차이를 말없이 감지합니다. 부모의 조언보다 더 오래 남는 것은 조언이 나오기 전에 한숨이나 망설임입니다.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 클수록 그 한숨에는 더 많은 두려움이 실립니다. 아이는 그 무게를 짐처럼 등에 지고 자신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석가모니의 가르침에서 알아차림은 가장 중요한 수행입니다. 말하지 않는다고 해서 마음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말이 없을수록 마음은 더 선명하게 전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수행은 아이를 고치기 전에 자신의 마음을 살피는 데서 시작됩니다. 아이에게 가장 큰 안도는 완벽한 조언이 아니라 안정된 마음입니다. 부모가 결과에 매달리지 않고 지금의 아이를 있는 그대로 바라볼 때 그 시선은 아이의 마음을 느슨하게 풀어줍니다. 이 느슨함 속에서 아이는 자신의 선택을 스스로 책임질 힘을 기릅니다. 이 장의 끝에서 석가모니의 질문은 더욱 조용해집니다. 당신이 아무 말도 하지 않을 때 당신의 마음은 어떤 표정을 하고 있습니까? 이 질문은 부모를 비난하지 않습니다.
다만 마음의 방향을 스스로 비춰보게 할 뿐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렇게 전달된 부모의 불안이 어떻게 아이의 짐이 되는지, 그 무게가 관계에 어떤 흔적을 남기는지 더 깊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부모의 마음에서 가장 먼저 생겨나는 감정은 사랑보다도 불안일 때가 많습니다. 아이가 잘 살아갈 수 있을지, 상처받지 않을지, 뒤처지지 않을지. 이 불안은 아이를 향한 애정에서 비롯되지만 그 애정은 언제나 두려움과 함께 움직입니다. 석가모니는 불안을 없애야 할 감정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불안은 마음이 집착하는 방향을 알려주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불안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 불안을 아이에게 맡겨버릴 때 시작됩니다. 부모는 종종 자신의 불안을 책임감이라고 부릅니다. 내가 걱정하지 않으면 누가 걱정하겠느냐라는 생각. 그러나 이 마음이 오래 머물면 아이의 삶에는 보이지 않는 짐이 하나 더해집니다. 아이는 자신의 선택을 살기 전에 부모의 걱정을 먼저 고려하게 됩니다. 아이의 마음에 내려앉은 불안은 곧 자기 의심으로 변합니다. 잘해도 불안하고 쉬고 있어도 불안합니다. 이 불안은 아이의 것이 아니라 부모의 마음에서 건너온 것일 때가 많습니다. 석가모니는 이를 전이된 괴로움이라 보았습니다. 부모의 불안은 말이 없어도 드러납니다. 질문이 잦아지고 표정이 굳어지며 선택 앞에서 지나치게 설명하려 듭니다. 아이는 그 모습을 보며 자신의 삶이 늘 위험한 상태에 놓여 있다는 메시지를 받습니다. 석가모니는 괴로움이 어디서 시작되는지를 분명히 보라고 했습니다. 아이의 고통이 아이의 선택에서 비롯된 것인지 아니면 부모의 불안에서 흘러온 것인지 이 구분이 되지 않으면 사랑은 쉽게 통제가 됩니다. 부모가 불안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아이를 포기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대신 자신의 감정을 스스로 감당하겠다는 선택입니다. 불안을 아이에게 전가하지 않고 마음속에서 바라보는 연습입니다. 이 연습은 쉽지 않지만 관계를 숨쉬게 합니다. 아이에게 가장 무거운 짐은 실패가 아니라 실패할 수 없다는 분위기입니다.
부모의 불안이 클수록 이 분위기는 단단해집니다. 석가모니는 말합니다. 자유가 없는 사랑은 결국 괴로움을 낳는다고. 부모가 자신의 불안을 알아차리는 순간 관계에는 작은 틈이 생깁니다. 그 틈은 차가운 거리가 아니라 숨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이는 그 공간에서 처음으로 자신의 선택을 자신의 속도로 해볼 수 있습니다. 이 장의 끝에서 석가모니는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의 불안은 누구의 짐이 되어가고 있습니까? 이 질문은 부모를 탓하지 않습니다. 다만 사랑의 방향을 다시 바라보게 할 뿐입니다. 사랑한다고 해서 끝까지 함께 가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석가모니는 이 사실을 누구보다 분명하게 보았습니다. 그는 사랑을 붙잡음으로 설명하지 않았고 오히려 보내는 연습으로 설명했습니다. 이 보내는 마음이 바로 자비의 핵심입니다. 불교에서 자비는 상대의 고통을 대신 짊어지는 감정이 아닙니다. 대신 아파해주고 대신 결정해주고 대신 살아주는 마음은 자비가 아니라 연민에 가깝습니다. 석가모니는 연민이 깊어질수록 오히려 상대의 삶을 약하게 만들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건너편으로 보낸다는 말은 냉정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에는 포기가 아니라 신뢰가 담겨 있습니다. 지금의 강을 건너는 일은 아이가 해야 할 몫이며 부모는 그 강을 대신 건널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마음입니다. 부모는 종종 아이가 넘어질까봐 손을 놓지 못합니다. 넘어지지 않게 붙잡는 것이 사랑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석가모니는 묻습니다. 넘어질 수 없는 길 위에서 아이는 어떻게 자신의 균형을 배울 수 있겠느냐고. 진짜 자비는 지켜보는 용기입니다. 결과를 통제하지 않고 방향을 강요하지 않으며 실패의 가능성까지도 아이의 삶으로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이 마음은 무책임이 아니라 가장 큰 책임을 스스로에게 지는 태도입니다. 부모가 건너편으로 보내는 사랑을 선택할 때 마음에는 깊은 외로움이 찾아옵니다.
더 이상 개입할 수 없다는 사실, 대신 해줄 수 없다는 인정. 이 외로움은 많은 부모가 견디기 어려워하는 지점입니다. 그래서 다시 붙잡고 싶어집니다. 석가모니는 이 외로움을 회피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외로움은 사랑이 사라졌다는 증거가 아니라 사랑의 형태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붙잡는 사랑에서 응시하는 사랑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징표입니다. 아이에게 가장 큰 힘이 되는 것은 완벽한 보호가 아니라 신뢰받고 있다는 감각입니다. 너라면 건널 수 있다는 조용한 믿음. 이 믿음은 말로 전달되지 않아도 태도로 전해집니다. 건너편으로 보내는 사랑은 부모 자신의 수행이기도 합니다. 아이를 통해 자신의 불안을 다루는 연습, 통제하고 싶은 마음을 내려놓는 연습. 이 연습은 아이를 위해서라기보다 부모 자신의 자유를 위해 필요합니다. 석가모니는 말합니다. 집착은 두 사람을 함께 묶지만 자비는 각자를 자유롭게 한다고. 자유로운 관계만이 오래 숨 쉴 수 있고 오래 존중할 수 있습니다. 이 장의 끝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나는 지금 아이를 붙잡고 있는가? 아니면 건너편에서 기다리고 있는가? 이 질문은 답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만 마음의 자리를 조용히 비추어 줄 뿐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렇게 각자의 길을 걷게 된 부모와 자식이 어떻게 관계를 이어갈 수 있는지 마지막 여운 속에서 살펴보려 합니다. 부모와 자식은 언젠가 각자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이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지만 마음은 좀처럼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함께 손을 잡고 걷던 시간이 너무 오래 자연스러웠기 때문입니다. 손을 놓는 순간은 이별처럼 느껴지고 거리를 두는 선택은 사랑을 포기하는 일처럼 오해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석가모니는 말합니다. 모든 만남에는 이미 흩어짐의 성질이 함께 들어있다고. 이것은 슬픔을 강조하기 위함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더 바르게 살기 위한 가르침입니다. 영원하지 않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상대를 소유하지 않고 존중할 수 있습니다. 부모는 아이가 자기 곁을 떠날 때 자신이 역할을 다하지 못한 것은 아닐까 자문합니다.
더 가르치지 못해서, 더 챙기지 못해서, 더 보호하지 못해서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그러나 석가모니의 시선에서 보면 이 물음 자체가 이미 깊은 사랑의 증거입니다. 다만 그 사랑이 이제 다른 형태로 옮겨가야 할 시점에 이르렀을 뿐입니다. 아이 역시 부모 곁을 떠나며 복잡한 감정 속에 놓입니다. 자유를 선택했지만 불안하고 독립을 원했지만 미안함이 남습니다. 이 감정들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인연이 깊을수록 떨어져 걷는 첫걸음은 언제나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이때 석가모니가 강조한 것은 다시 붙잡는 손이 아니라 여전히 머물러 있는 마음입니다. 개입하지 않되 사라지지 않고 간섭하지 않되 외면하지 않는 태도. 이것이 바로 응시하는 사랑입니다. 응시하는 사랑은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잦은 조언도 방향 제시도 없습니다. 대신 한 가지 분명한 메시지만을 품고 있습니다. 나는 네 삶을 믿는다. 이 믿음은 말로 전해지지 않아도 마음의 온도로 전달됩니다. 함께 걷지 않는다고 해서 사랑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사랑은 더 깊은 자리로 이동합니다. 보호의 사랑에서 존중의 사랑으로, 통제의 사랑에서 신뢰의 사랑으로. 이 이동은 관계를 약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관계를 오래 숨쉬게 합니다. 석가모니는 관계의 마지막 단계에서 평정을 말했습니다. 평정이란 감정이 없다는 뜻이 아니라 감정에 끌려가지 않는 상태입니다. 아이의 선택 앞에서 흔들리지 않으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흔들리는 마음을 그대로 알아차리는 태도입니다. 부모가 아이의 삶을 평가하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순간 관계는 조용히 달라집니다. 잘 살고 있는지, 성공하고 있는지, 옳은 길을 가고 있는지를 재단하는 대신 아이가 자기 삶을 살고 있다는 사실 자체를 존중하게 됩니다. 이 존중은 아이에게 깊은 안정이 됩니다. 석가모니는 말합니다. 집착은 관계를 좁히고 자비는 관계를 넓힌다고. 넓어진 관계 안에서 부모와 자식은 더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자리에서 숨을 쉽니다. 기대하지 않기에 덜 실망하고 붙잡지 않기에 덜 아픕니다.
이제 이 여정의 끝에서 우리는 처음의 질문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부모와 자식은 왜 이렇게 아픈가? 이 질문의 답은 하나가 아닙니다. 그러나 이 길을 함께 걸어온 지금 한 가지는 분명해집니다. 아픔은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사랑의 방향을 아직 배우는 중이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석가모니의 가르침은 관계를 끊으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다만 놓으라고 말합니다. 놓음은 단절이 아니라 신뢰이며 무관심이 아니라 존중입니다. 놓는다는 것은 더 이상 사랑하지 않겠다는 선언이 아니라 다르게 사랑하겠다는 선택입니다. 이제 조용히 숨을 고르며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아도 좋겠습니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그리고 나는 너의 길을 존중한다. 이 두 문장이 동시에 놓일 때 부모의 사랑은 더 이상 아이의 짐이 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석가모니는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함께 걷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손을 놓아도 괜찮습니다. 인연은 소유하지 않아도 사라지지 않으며 사랑은 붙잡지 않아도 남습니다. 각자는 각자의 길을 걷습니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사랑은 더 조용하고 더 단단한 형태로 남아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함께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대의 하루가 더 편안하길 바랍니다. 구독을 통해 매일 좋은 말씀 함께 나누기를 바랍니다.